좋겠네.
12년 전에 사다리에서 떨어져 가지고 요추뼈를 다쳤는데 치료 후 한 3, 4년 지나고 나서부터 등이 아프기 시작했어요.
예, 예.
그래가지고 뭐 마취 통증도 다니고 뭐 교정도 다니고 다 해봤는데 아직까지 계속 아프네요. 운전을 하면서 과속 방지턱에 지나갈 때 등이 닿으면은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아프니까 안 닿게끔 핸들을 잡고 몸을 앞으로 당겨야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. 많이 기분도 좋고 많이 낫습니다.
그 어디 어떻게 아파하셔가 그랬다 했습니까, 정원님?
예, 등이 통증이 있었는데 치료받고 낫습니다.
예. 예.
예.
음.